목회자와 평신도 사이의 괴리, 흔들림 없는 인생의 비밀. 목회자와 평신도 둘 사이에는 분명한 괴리가 있습니다. 목회자는 교회가 직장입니다. 그래서 가정과 교회 두 바퀴로 굴러갑니다. 그러나 평신도는 다릅니다. 가정, 직장, 교회 세 바퀴를 굴려야 합니다. 이건 단순한 생활 방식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세우신 창조 질서입니다. 첫째, 가정은 사랑과 책임, 평안의 터전입니다. 둘째, 직장일은 단순한 생계 수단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맡기신 사명, 세상을 섬기고 변화시키는 자리입니다. 셋째, 교회 하나님을 예배하고 말씀을 배우고 성도의 공동체를 이루며 하나님 나라를 확장하는 자리입니다. 가정과 직장과 교회는 바로 창조 질서의 세 영역입니다. 위로는 하나님을 예배하고 옆으로는 이웃을 사랑하며 아래로는 세상을 다스리는 삶. 그런데 만약 평신도가 교회만 붙들고 직장과 가정을 소홀히 한다면 그건 창조 질서를 거스르는 삶입니다. 균형이 깨지고 신앙 전체가 흔들립니다. 그러므로 평신도의 신앙은 가정, 직장, 교회 이 세 영역에서 동시에 드러나야 합니다. 그 균형이 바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삶입니다. 교회 봉사만으로 신앙을 정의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은 삶 전체를 원하십니다. 균형 잡힌 삶, 균형 잡힌 신앙. 그것이 창조 질서를 따라 사는 길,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길, 그리고 흔들림 없는 인생을 사는 비밀입니다.